큰 화분 분갈이를 해볼 거예요. 이 아이는 칼라 염자인데요. 칼라 염자가 한 화분에서 너무 오랫동안 살았어요. 뿌리 정리를 좀 해주시고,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굵죠? 엄청 굵어요. 아, 뿌리가 아니고 커팅했던 자국이네요. 몸통이네요, 몸통. 그리고 이런 거를 쓰셔도 돼요. 깔망 대신에 모기장을 쓰셔도 되고 양파망을 쓰셔도 됩니다. 주변에 흔히 구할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쓰시고요. 시중에서 파는 이런 거를 이렇게 잘라서 쓰셔도 돼요. 근데 좀 알뜰하게요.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것들, 양파망이라든지 모기장, 아니면 이렇게 선물 포장하고 남은 요런 것들, 이런 것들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이거를 깔망을 깔아주고요. 난석을 넣어줍니다. 난석 2개 정도 하니까 여기까지 차네요. 여기까지 차면은 이제 마사, 중간 마사예요. 중간 마사. 중간 마사로 평평하게. 중간 마사 조금 요렇게 보이시나요? 아니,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를 잡아봅니다. 이 정도 배양토를 조금만 넣어도 되겠네요. 여기를 앞으로 해서 이렇게 배양토를 조금만 넣어주고요. 다져주신 다음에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모종삽 대신 요거를 쓰면 굉장히 편리해요. 모종삽보다 훨씬 편리하거든요. 흙이 많이 흐르지도 않고 많은 흙을 담을 수 있고요. 한 번에 많은 흙이 담기니까 분갈이가 빨리 끝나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저는 화장토로 이거를 써줄 거예요. 이건 에스라이트라고 굉장히 가벼운 소재거든요. 소림 마사를 올려주기도 하는데 그 소림 마사는 여기 위에를 덮어버리면 통기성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이 가벼운 에스라이트를 화장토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갈이가 다 끝났습니다. 너무 크죠? <laughs> 이렇게. 이 아이는 이제 요대로 다이 밑에다 놔둘 거예요. 다이 밑에 한 2주 정도에 새로운 흙에 적응하라고 놔두고요. 그리고 또 뿌리가 이 아이를 뽑으면서 뿌리에 상처가 났기 때문에 그 상처도 아물고 그런 기간이 한 2주 정도 필요해요. 물을 주시면은 안 됩니다. 상처 난 뿌리에 균이 들어가서 물러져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2주 동안 다이 밑에 놔둘 거고요. 2주 후에 물을 줄 거예요. 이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이 아이는 멀티피다예요. 멀티피다인데 이 화분에서 4년을 살았어요. 이제 흙을 갈아줄 때가 됐죠. 그래서 흙을 갈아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이렇게 마사를 썼어요. 예전에는. 흙과 묵은 뿌리들은 정리를 해주시고요. 옛날 뿌리들, 이런데 잔뿌리들, 하엽들 이렇게 다 정리해 주세요.
이 화분에다가 심어줄 겁니다. 깔망은 이거를 쓸 거고요. 역시 난석을 넣어줄게요. 난석 그리고 중립 마사를 넣어줄 거예요. 이 마사로 평평하게 다져주신 다음에 뿌리를 이렇게 펼쳐주시고 배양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에스라이트를 올려줄게요. 어때요? 예쁘죠? <laughs> 제 다육이라 <laughs> 제 눈에는 다 예쁘답니다. 에스라이트로 화장토를 해줬는데 이 에스라이트는 말씀드렸다시피 소림 마사보다는 훨씬 가벼워서 공기도 잘 통하고요. 화분도 가볍고요. 이리저리 옮길 때 조금이라도 힘이 덜 들겠죠? 가벼우면. 오늘은 배양토를 만들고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